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립니다. 일 분 안에 월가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쉽게 정리해드릴게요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팔 일 일 분 월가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이스라엘 이란 간 긴장이 격화되며 국제 유가는 브렌트유 기준 배럴당 칠십육 점 칠영 달러, 서부 텍사스 유더블유티아이는 칠십오 점 일팔 달러까지 급등했습니다. 이로 인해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연준은 오늘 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향후 경제금리 전망에 관한 새로운 시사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투자자들은 다가오는 경기와 인플레 지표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달러는 미국 달러지수 기준으로 지난주 대비 약 일 퍼센트 상승하며 위기시 안전자산으로서의 위상을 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마지막 소식입니다. 한국 정부는 두 번째 추가 경정 예산안을 확정해 발표했습니다. 소비자 물가 안정과 중소기업 지원을 위해 십삼 점 팔조 원 규모의 재정 지출을 편성하며 경기 보완에 나섰습니다. 일 분이면 충분하죠. 내일도 쉽게 정리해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